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영재컴퓨터의 송기훈 실장입니다. 마음에 드는 케이스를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직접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브라보텍 X seven 칠육공 T 타이탄 글래스 RGB 케이스입니다. 소개하기 전 이 리뷰는 저 송기훈 실장의 주관적인 시선으로 바라보고 해석한 리뷰이니 리뷰를 보시는 분들은 구매하는 데 있어서 참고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Burning like a sun, loyal as a soldier, kneeling at the stars, hoping that we'll be right.
트레저 엑스 세븐은 전면 베젤과 상단 베젤에서 아주 매끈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특히 이 심플한 디자인은 정말 대충 만들었다는 느낌까지 주지만 타 회사들의 케이스들과는 다르게 고급스러운 도장 퀄리티를 보여주기 때문에 오히려 매트한 블랙이 돋보이죠. 옆 사이드 패널은 강화유리가 적용되어 있어 케이스의 내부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강화유리의 반대편인 오른쪽 사이드 패널에는 이백사십 밀리미터 라디에이터를 장착할 때 시스템 내부의 공기를 배출할 수 있도록 벌집 모양의 멋들어진 타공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면부에도 라디를 장착할 수 있으나 케이스의 공기순환 구조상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제가 이 칠육공 T라는 케이스의 디자인을 보면서 느낀 점은 심플하면서 화려하다는 것입니다. 이 트레저 엑스 세븐에서 내부가 노출되는 건 전방이 딱 옆면 강화유리 쪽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후면 한 개, 하단 세 개, 옆면 두 개, 총 여섯 개의 addressable RGB 팬을 적용하였으며 전면 패널 사이드에 RGB 엘이디 strip까지 적용시켰습니다. 이 케이스는 전원을 인가하기 전까진 그냥 심플하고 소소한 디자인으로 보이는데 인가하는 순간 화려한 엘이디 효과들로 뒤통수를 후려치죠. 바로 이 점이 심플하면서 화려하다 한 이유입니다. 기본적으로 적용된 화려한 튜닝 parts들 덕분에 케이스만 구매해도 화려한 튜닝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트레저 엑스 세븐의 많은 장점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단부에는 먼지 필터가 적용되어 있어 최소한의 먼지 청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 아이오 패널에는 AUX 단자, 유에스비 삼 점 일 A타입 두 개, RGB 컨트롤러, 전원 스위치가 위치해 있습니다. RGB 컨트롤러를 가지고 엘이디 색상이나 효과를 제어할 수 있지만 오 볼트를 지원하는 메인보드들은 보드의 엘이디 제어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싱크를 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주세요. 내부 프레임 디자인은 여러 빅타워와 비슷합니다. 아이티엑스부터 엠에이티엑스, 에이티엑스, 그리고 Extended 에이티엑스 규격의 메인보드가 호환이 되며 백육십 밀리미터의 공랭 쿨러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트레저 X seven 케이스는 최대 사백삼십 밀리미터 규격의 그래픽카드가 장착이 되지만 수냉 쿨러를 사용할 때에는 이백구십 밀리미터 이하의 그래픽카드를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라디에이터와 시스템 팬을 옆 프레임에 장착할 때 그래픽카드와의 간섭이 있습니다. 물론 riser 카드를 쓰거나 cooling fan을 후면으로 넘김으로써 해결할 수 있지만 엑스 세븐의 장점인 화려한 엘이디를 포기할 순 없기 때문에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power supply는 상단에 장착이 됩니다. 그리고 power supply 장착부 측면에는 에스에스디와 하드디스크를 장착할 수 있는 bay가 위치해 있으며 이 bay는 상단, 하단으로 에스에스디 또는 하드디스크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프레임 하단에 두 개의 이 점 오 인치 에스에스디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이 케이스에 조립을 하면서 감동을 한 부분은 바로 이 그래픽카드 지지대입니다. 요즘 알티엑스 시리즈의 쿨러가 너무 커서 그래픽카드가 상당히 무겁죠? 엑스 세븐을 구매하면 별도로 그래픽카드 지지대를 구매할 필요가 없으며 그래픽카드와 직접적으로 맞닿는 부분은 고무로 마감하여 그래픽카드에 스크래치가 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선정리 홀에는 고무마개가 적용되어 있어 지저분한 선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내부의 프레임 구조는 일반적이라고 생각되며 거기에 수냉 쿨러를 전면부에 장착하면 공기 순환 구조상 좋지 않다고 생각하지만 직접 조립을 해본 결과 수냉 쿨러는 보드 옆면에 장착하는 것이 훨씬 예쁘기에 단점이라고 할 순 없습니다. 거기에 트레저 엑스 세븐은 여섯 개의 엘이디 팬과 엘이디 strip이 기본 적용되어 있기에 별도의 튜닝 parts들을 구매하지 않고 케이스만 구매하더라도 화려한 튜닝 효과를 볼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케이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리뷰에서 제가 짚어드린 주의사항만 잘 고려한다면 과연 이 가격대의 화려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가질 수 있는 케이스가 있을까라는 의문으로 금일 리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재컴퓨터의 송기훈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Ticking like a bomb, falling in motion, center of the stage, hoping that we'll be right back again. You gotta help me out, help me out. Riding coasters to dream your eyes. You gotta help me out, help me out. Swimming oceans to breathe your life. Don't you hang up again, baby. I just can't be alone tonight. Don't you hang up again, baby. I just can't be alone tonight.
Don't you hang up again, baby. I just can't be alone tonight. Don't you hang up again, baby.